자, 2022년도 수능. 자, 오늘 시험 친 거죠. 오늘 시험 쳤는 거 확률과 통계 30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 자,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? 흰 공과 검은 공은 각각 10개씩 있을 거래. 자, 흰 공이 몇 개 있을 거예요? 흰 공도 10개 있을 거고, 검은 공도 몇 개 있을 거야? 10개 있을 거야. 맞지? 자, 그러고 나서 주머니는 비어 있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한답니다. 자, 주사위를 던져서 뭐가 나왔대? 5 이상이 나왔대. 5 이상이 나오면 내가 뭐 한단 말이에요? 흰 공을 두 개를 집어넣을 거고. 될까? 그 다음에 4 이하가 나왔으면 4 이하가 나왔으면 내가 뭐 한답니까? 검은 공을 한 개만 집어넣을 거야. 됐죠? 자, 그러고 나서 위에 시행을 5번 반복할 거야. 5번 반복했을 때 시행 후에 주머니에 들어있는 흰 공의 개수랑 검은 공의 개수가, 자, 흰 공 개수가 얼마가 돼요? 흰 공 개수를 AN이라 하고 검은 공의 개수를 BN이라고 얘기를 한대. 그러면서 저기서 보니까 A5랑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? B5를 더했는 애가 얼마가 될 거야? 7 이상이 될 거야. 그러면은 얘가 뭘 말한 거야? 주사위 던질 거니 5번 시행할 거야. 5번 시행했을 때 자가 뭐가 나와달란 말이야 지금? 흰 공의 개수랑 검은 공의 개수를 합쳐서 7개 이상이 나와달래. 될까? 그거 1대 뭡니까? AK랑 그 다음에 BK가 똑같아질 확률을 구해달라네. 조건부 확률 말하는 거죠, 그러면. 됐나? 자, 그러면 얘를 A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시고요. 얘를 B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나는 뭐 계산해 주시면 됩니까? P. 자, PA분의 뭐라고 계산해 주시면 돼? PA 교집합 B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 맞겠죠, 그러면? 됐나? 자, 그러고 나서 한번 보자. 자, 그럼 5번 시행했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? 라고 얘기했을 때, 자, 흰 공의 개수랑 검은 공의 개수를 순서상 같이 한번 써볼까요? 자, 전부 다 해가지고 내가 뭐 나왔지? 계속 5 이상만 나왔어. 5 이상이 내가 5번 나왔으면 흰 공이 몇 개가 들어갈 거야? 10개가 들어갔을 거고, 검은 공은 몇 개 들어간 거야? 한 개도 없었네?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고. 맞지? 야가 4번에 한 번이요. 그럼 어떡합니까? 얘 8개 나오고 얘가 1개 나올 수 있고. 야가 그 다음에 3번에 2번이요. 그럼 몇 개입니까? 6개, 2개 나올 수 있고. 자, 그 다음에 몇 번이지? 2번에 3번이요. 그러면 야가 4, 4가 되고 3이 될 수도 있을 거고. 맞지? 한 번에다가 그 다음에 몇 번? 4번 나왔으면 2가 되고 얼마가 됩니까? 4가 될 건데, 요까지는 뭡니까? 합이 7 이상이라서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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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은 괜찮은데 이건 안 되겠지, 그러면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? 자, 그럼 이 사건이 A 사건이 된다는 말이겠죠. 이만큼의 상황이 있을 건데 그 중에서 내가 뭐 해달란 말이야? 뭐 K번 시행했을 때 검은 공의 개수랑 흰 공의 개수가 같아지는 순간이 있어 달라는 말이잖아. 맞나? 자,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볼까? 얘는 안 되겠지. 될까요? 얘도 안 될 거예요. 왜? 흰 공은 한 개만 집어넣을 리는 없잖아. 막 짝수개를 집어넣을 거야, 그러면? 될까? 그러면은 가능한 애가 누구밖에 없어요? 이거랑 이거요.
될까? 자, B 사건에 대해 생각을 한다면 그럼 얘랑 얘가 나오려고 하면은 맞지? 제일 처음에 내가 흰 공은 흰 공 한 번 집어넣고 얘는 두 개 집어넣는 거죠. 흰 공 한 번 집어넣고 검은 공, 검은 공 집어넣고 맞아. 그 다음에 6,2가 돼야 되니까 흰 공, 흰 공이 들어가거나 될까? 그렇게 되면서 내가 뭐 해도 돼? 요 놈은요 자리를 바꿔도 되죠. 자, 요만큼 세 개는 자리가 바꿨다고 생각할까? 이렇게 됐으면 두 개, 야가 이렇게 됐을 때는 제일 처음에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 맞겠지 그러면? 될까? 또는 내가 여기서 나오려고 하면은 맞아, 야 어떻게 하면 돼요? 흰 공 한 번 나오고 검은 공 한 번 나오고 검은 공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뭐 하면 돼? 흰 공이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겠지? 흰 공은 한 번 나와도 두 개 넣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다 검은 공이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러면서 내가 뭐 해주면 돼? 얘네들이 자리가 바꿔주시면 되겠죠. 얘네들도 바꾸고 얘네들도 바꿔도 되겠네. 끝났습니까? 자, 그래가지고 답만 써주시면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지. 자, 내가 뭐 할까? 첫 번째 A 사건이요. 다섯 번 중에서 내가 뭐 할까? 다섯 번 다 나와주시면 됩니까? 누가 흰 공이? 흰 공 나올 확률 쓸까요? 주사위 던졌을 때 5 이상이니까 얼마가 나와? 6분의 2가 돼서 얘가 3분의 1이 될 거고 얘가 3분의 2가 돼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, 그러면? 됐지? 자, 그럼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다 뭐가 나와달란 말이야? 3분의 1에 5제곱이 나와주시고 쭉 가볼까? 자, 그 다음 야는 뭐가 나오지? 흰 공 4번, 흰 공 4번, 검은 공 한 번 나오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다섯 번 중에서 내가 뭐 할 거야? 네 번은요 흰 공이 나왔을 거야. 그러면 맞지? 그러고 한 번은 뭐가 나와야 돼? 검은 공이 나와줘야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뭐 하면 됩니까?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뽑을까? 다섯 번 중에 세 번이요? 흰 공이 그러면 세 번 나오고 검은 공이 몇 번 나오면 돼? 두 번 나오면 돼. 자, 마지막 그 다음 야는 뭐 해주면 돼? 흰 공 두 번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. 다섯 번 중에 두 번을 내가 뭐 할 거야? 흰 공이 들어갈 거야. 그러고 나서 내가 뭐 하면 되는 거죠? 검은 공이 세 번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 맞을까? 되겠죠? 자, 그러면서 PA 교집합 B요. 이걸 만족해야 되는 거 맞아 그러면? 그럼 흰 공이 한 번, 두 번, 세 번이네. 그럼 야가 3분의 1의 세제곱에 따랐나요? 검은 공 두 번이 얼마? 3분의 2의 제곱에 맞나? 흰 거, 검은 거, 검은 거 자리 바뀌는 경우에서 세 가지에 됐죠? 자, 그 다음 플러스. 그럼 야가 뭡니까? 흰 공 두 번이네. 3분의 1이 두 번 있고 검은 공 얼마? 3분의 얼마죠? 2가 세 번 있을 거고. 될까? 그러면서 흰 공, 검은 공, 검은 공 자리 바뀌어도 됩니까? 곱하기 얼마가 되죠? 3이 됐겠지. 될까? 그리고 얘네들도 자리 바꿔도 되지? 곱하기 얼마가 되고 2가 되는 거 맞을까요, 그러면?
됐나요? 자, 그래서 계산만 하면 끝납니까? 이제 분모 분자에다가 내가 뭐 할까? 3의 5승씩 한번 곱해볼게요. 여기도 3의 5승, 여기도 3의 5승. 분모의 3의 5승은 다 가지고 있는 거야. 분모의 3의 5승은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겠죠? 될까? 자, 계산해보자. 자, 그럼 3의 5승 5, 5, 1 나오는 거 맞아요. 1 플러스 야가 얼마죠 지금? 요 놈이 5에다가 3의 5승 사라지고 그 다음에 얘가 만나서 얼마가 나오고 10에다가 플러스 요거 얼마죠? 10 됐죠? 3의 5승 사라졌지? 야 4 됩니까? 얘랑 만나서 얼마 됐을 거고 40이 됐을 거고. 됐나? 그러고 나서 다시 요 놈도 얼마입니까? 야가 요놈이 10 되는 거 맞아요? 얘 10 됐겠지? 3의 5승이 이거 이거 날릴까? 그럼 야가 8, 야가 얼마죠? 8 됩니까? 그럼 야가 얼마가 되지? 80이 될까요? 됐지? 자, 그럼 3의 5승에다가 그 다음에 3의 5승 또 곱해요. 그럼 얘랑 얘랑 사라졌죠? 4 남았지? 얘랑 그럼 계산하면 12에다가 플러스 3의 5승 요거 요거 사라졌지? 3 있죠? 2 있죠? 야 얼마? 8 있는 거 맞아요 그러면? 그럼 야가 얼마가 나왔지? 48이 나와주시면 됩니까? 됐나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고 나서 내가 뭡니까? 120, 131에다가 얼마? 131분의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? 얘랑 얘랑 더하면 분자 60 나오는 거 맞아요? 뭐 해달래요? 분모랑 분자 더해달래요? 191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 맞을까요? 될까? 응? 자, 그래가지고 확률과 통계 30번도 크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